안녕하세요. 저는 딸과 둘이서 살고 있는 50대 여자입니다. 딸이 초등학생일 때 이혼했고 혼자서 아이를 키우며 살았는데 넉넉지 못한 형편에 참 아등바등 힘들게 살았던 것 같아요. 딸한테도 해준 게 거의 없고 오히려 고생만 많이 시켜서 참 미안했는데 참 고맙게도 바르고 멋지게 잘 커주었습니다. 언젠가 딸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엄마 때문에 더욱 잘 살고 싶다고요. 저는 그 말이 기특하면서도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딸에게 너무 많은 짐을 주고 살았구나 싶기도 하고요. 서로가 서로에게 유일하게 기댈 곳이었던 특별한 저희 모녀의 사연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지방의 한 면 소재지에서 살다가 성인이 돼서 도시로 혼자 올라와 살았습니다. 아빠는 일찍 돌아가셨고 엄마와 둘이서 살다가 엄마가 도시로 나가 살라고 하셨죠. 그래서 엄마 지인분의 소개로 한 회사에 취업해서 다녔습니다. 그 사무실에는 저보다 5살이 많은 대리님이 한 분 있었는데요. 그분은 입사 초기부터 저를 꽤 좋아했습니다. 어리고 어리숙하기도 했던 저를 옆에서 잘 챙겨주었는데 저도 그 대리님이 저에게 마음이 있어서 그렇다는 건 알았죠. 저도 그 대리님이 싫지는 않았습니다. 제 눈에는 세련된 멋쟁이이기도 하고 회사 일도 능숙하고 사람들하고도 잘 지내고 매너도 좋고 참 멋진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 역시도 마음이 있다 보니 대리님과 저는 회사에는 비밀로 하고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년 정도 연애를 했고 결혼 얘기가 나왔어요. 대리님은 좀 빨리 결혼을 하고 싶어 했고 저 역시도 가정을 꾸려 안정적으로 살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저는 자취를 하며 혼자 살았는데 여자 혼자 살다 보니 불안하고 무서웠죠. 그래서 대리님이 결혼을 하자고 했을 때 저도 몹시 기뻐했었습니다. 그런데 대리님네 부모님은 저를 격렬히 반대하셨습니다. 집안도 별 볼 일 없고 아빠는 일찍 돌아가셔서 안 계시고 촌티 팍팍 나는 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셨죠. 결혼 인사를 갔는데 제가 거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도 어머님은 방 밖으로 나오지도 않으실 정도였습니다. 그나마 아버님은 거실에 나와는 계셨고요. 아버님이 어머님더러 좀 나와보라고 하는데도 어머님은 결혼 누가 허락한다고 여기를 오느냐고 대놓고 반대하고 저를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딸 팔자는 엄마 닮는다는데 막말로 쟤도 지네 엄마 닮아서 남편 일찍 잡아먹는 거 아니냐 찜찜하다는 소리까지도 하셨어요. 그 일로 대리님은 불같이 화를 내면서 결혼 허락 안 해주시면 우리끼리 살겠다고 하고 제 팔을 끌고 나왔죠. 저는 저 때문에 남편과 시부모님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미안했고 결혼을 안 할 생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리님은 저랑 못 헤어진다고 끝까지 밀어붙이겠다고 했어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결국 어머님도 결혼 허락하셨습니다. 마지못해 허락한 결혼이기에 어머님이 저를 몹시 마음에 안 들어 한다는 건 불보듯 뻔한 일이었죠. 상견례 장에서부터 투덜투덜 표정도 내내 안 좋으시고 나중에 들어보니 결혼식 직전까지도 남편에게 결혼 그냥 파토내라고 하셨다네요. 어머님이 저를 너무 싫어하시는 걸 친정엄마도 아시니까 죄송하고 속상했습니다. 엄마는 제 가시밭길을 너무 걱정하셨죠. 왜냐면 결혼해서도 시댁에서 살기로 했거든요. 제 시집살이는 예견된 일이었죠. 시부모님은 2층 집에 사셨는데 시부모님과 그때 당시 결혼 안 한 시누가 1층, 저와 남편이 2층을 쓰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처음에는 따로 집을 구해서 분가한다고 했었는데 어머님이 같이 사는 거 아니면 결혼 허락 못 해준다고 하셔서 그렇게 결정된 거였죠. 저는 시부모님의 말대로 결혼 후에 직장을 그만뒀고 집에서 살림을 했습니다. 깐깐한 데다 저를 몹시 싫어하는 시어머니와 매일매일 붙어 지낸다는 건 말로 표현하지도 못하게 힘든 일이었어요. 지금 돌이켜도 그때 어떻게 그 오랜 시간을 버텼나 싶을 정도입니다. 말끝마다 친정에서 배워온 게 없다. 이런 것도 못한다. 뭐 하나 마음에 안 든다 소리를 곧잘 잘하셨어요. 저는 아침부터 자기 직전까지 내내 그 큰 집 살림 도맡아서 하느라 진이 다 빠졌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밥 차려대느라 정신이 없고 그 사이에 빨래하고 청소하고 장봐오고 하루가 어떻게 갈지도 모를 정도였죠. 행복하고 즐거운 게 아니라 고되고 서럽기만 한 결혼 생활이었습니다. 게다가 어머님은 결혼 초반부터 빨리 아이 가지라고 닥달을 하셨어요. 정확히는 아이가 아니라 아들을 가지라고 하셨죠. 딸은 필요 없고 아들 얼른 낳으라고요. 그러던 와중 저는 6개월 만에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그래도 나이가 어려서 임신은 빨리 됐다면서 그건 좋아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병원에서 넌지시 딸이라고 하자 어머님은 마음에 안 들어서 난리가 났습니다.
아들을 가지라고 했는데 딸을 가졌다면서요. 그게 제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닌데 저는 아이를 가지고도 마음 졸이고 눈치를 봐야 했죠. 그렇게 딸을 출산했는데 출산하자마자 어머님은 저 노래줄 필요 없다고 분유 대충 먹이고 아들이나 바로 가질 준비하라고 또 닥달을 하셨어요. 손녀한테 애정이 눈꽃만치도 없으시고 그저 있지도 않은 손자 타령하시면서 빨리 낳으라고 사람 피를 말려댔죠. 그런데 출산 후 몸이 너무 안 좋았는데 병원에 갔더니 자궁 나팔관 쪽에 큰 문제가 있어서 둘 다 제거 수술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수술 후 제 기능이 힘들어서 후에는 자연임신이 힘들 거라고 했죠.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시험관 임신이 흔하던 때도 아니었고 제가 사는 곳도 서울이나 수도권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시험관이라는 게 흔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불임 판정을 받은 거나 다름없는 거였죠. 저나 남편은 그래도 아이 하나는 낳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당연히 어머님은 아니었습니다. 수술 안 된다고 아들 하나 더 낳고 수술하라고 난리가 나셨죠. 며느리 몸보다 손자 보는 게 더 중요하셨는데 그런 분인 걸 알고는 있었지만 참 너무한다 싶더라고요. 결국 남편이 강경하게 나와서 수술 진행했습니다. 제 수술 이후 어머님은 남의 집 대를 끊어놓는다고 몸에 문제가 있는 줄 알았으면 내가 미쳤다고 너랑 결혼을 시켰겠느냐고 생난리였습니다. 원래도 시집살이가 지독했는데 그 일로 인해 더 힘들었죠. 어머님은 저만 보면 남의 집 대 끊어놨다고 뭐라고 하시고 또 어린 저희 딸도 마음에 안 들어 하셨어요. 기집애들은 다 필요가 없다면서요. 할머니로서 손주에 대한 애정은 전혀 없고 한번 제대로 안아주거나 돌봐주지도 않았습니다. 저 역시도 어머님이 저희 딸을 싫어한다는 걸 알다 보니 웬만해선 어머님에게 맡기는 일이 없도록 하고 무조건 제 손에서 다 키웠습니다. 저한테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예쁘고 소중한 딸인데 구박덩이 취급받는 게 너무 싫었거든요. 참 지독한 시집살이였고 눈물 흘리는 날도 많았습니다. 시집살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 나이도 어린 편인데도 새치가 반을 뒤덮었고 얼굴에 기미가 엄청 짙어지고 심해졌죠. 위염도 달고 살고요. 어머님은 제 얼굴이 시커매졌다고 그걸로도 또 뭐라고 하셨습니다. 참으로 힘든 나날이었는데 그럼에도 참을 수 있었던 건 남편이 그나마 제 편이었기 때문이었어요.
엄밀히 말하면 제 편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제가 그 집에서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사람이었다 정도가 맞겠네요. 행복한 결혼 생활 이런 것도 아니었고 그냥 하루하루 버티며 살았습니다. 한 10년 정도 되니까 어머님 하는 말을 그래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정도는 되더라고요. 그래도 여전히 저희 딸을 싫어하고 저한테도 잔소리에 구박을 하셨고 저는 스트레스에 시달렸지만요. 저는 남편에게 분가하자고 여러 번 얘기도 했는데 남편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분가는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힘들어 죽어도 분가는 안 하더라고요. 그런 남편의 태도를 지켜보면서 아, 남편도 내 편은 아니구나. 그냥 어머님 아들이구나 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죠. 그 속에서 제가 유일하게 삶의 낙처럼 느낀 것이 바로 저희 딸이었습니다. 영특하고 똘똘한 데다 몸도 건강한 편이라 별로 걱정도 안 시켰던 고마운 딸이었죠. 딸도 커가면서 할머니는 자기를 싫어하고 미워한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 어린 게 미움받기가 싫었는지 제 딴에는 할머니한테 잘 보이려고 노력도 했는데 그래봤자 어머님은 제 딸만 보면 한숨 푹푹 내쉬고 기집애가 아니라 사내였으면 얼마나 좋았겠느냐 그러고 굳이 공부 많이 시키지 말라 그러고 그런 게 반복되다 보니 딸도 언젠가부터 할머니와 거리를 두더라고요. 자기 싫다고 미워하고 엄마한테 폭언을 퍼붓는 사람인데 딸이라고 할머니가 좋을 리가 없었겠죠. 그나마 할아버지나 아빠가 챙겨줬으니 조금 덜했을지 몰라도 어머님의 태도에 저희 딸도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런 딸에게 미안해서 더 잘 챙겨주려고 하고 좋은 말만 많이 해주었어요. 너는 사랑스러운 아이다. 멋진 아이다. 엄마는 너를 정말 사랑하고 아낀다. 그런 말을 말이죠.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그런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래도 팍팍한 결혼 생활에 제 딸의 존재가 있어서 그나마 행복했었다고나 할까요? 그런데 그런 제 인생에 크나큰 변화가 생기는 일이 있었습니다. 딸이 10살일 때 멀리 사는 신우가 집에 놀러왔어요. 신우는 아들 둘에 딸 하나를 키웠죠. 아이들을 저에게 다 맡기고 어머님과 둘이서 외출을 한다고 했습니다. 저보고 애들 밥도 좀 차려주고 돌봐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알겠다고 했죠. 그렇게 애들 밥을 준비하고 있는데 신우네 애들은 엄청 개구쟁이들이거든요. 우당탕 하면서 온 집안을 헤집고 다니더라고요. 저희 딸은 2층 방에서 책을 읽고 있다가 시끄러우니까 내려와서 식탁 의자에 가만히 앉아 있었죠.
조그마한 게 할머니한테 배웠는지 누나인 저희 딸을 무시해대니 저희 딸도 동생이라고 해도 친하게 안 지냈습니다. 그런데 신우 아이들이 거실에 전시되어 있던 어머님 접시를 가지고 노는 겁니다. 그 접시는 어머님이 외국여행 갔을 때 사온 거라는데 장식용으로 거실에 진열해 두었거든요. 그런데 애들이 그 접시를 막 핸들처럼 가지고 노는 겁니다. 저는 멀리서 그거 만지지 말고 내려놓으라고 했죠. 깨지면 큰일 난다고요. 아이들은 내려놓는 척만 하고 그 뒤로도 저 몰래 계속 갖고 놀았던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음식 준비하느라 바빠서 도통 신경을 못 썼고요. 그러다가 결국 와장창 소리가 나는 겁니다. 놀라서 보니 접시들이 여러 개 산산조각 나 있고 작은 애는 울고 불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저랑 식탁에 앉아있던 딸도 놀라서 그리로 가는데 때마침 외출했던 어머님과 신우도 들어오다가 본 겁니다. 신우는 바닥에 접시가 깨져 있고 아이도 울고 있으니 놀라서 달려와서 애를 살폈죠. 아니 이게 다 뭐야? 진영이 다쳤어? 다친 건 아닌데 놀랐나 봐. 장난감 놔두고 왜 이걸 갖고 놀아? 내가 이거 손대지 말라고 했는데 이거 누가 갖고 놀았어? 누구야? 하면서 어머님이 화가 나서 고함을 지르셨죠. 그런데 그 순간 신우애들이 혼날까봐 무서웠는지 갑자기 저희 딸이 갖고 놀았다고 하는 겁니다. 누나가 갖고 놀다 떨어뜨렸어요. 그 말에 저희 딸도 황당한 얼굴이었죠. 야, 너 뭐래? 네가 떨어뜨렸잖아. 누나가 떨어뜨렸어요. 하면서 옆에 있던 다른 시조카도 똑같이 얘기를 했죠. 그 순간 어머님이 갑자기 화난 얼굴로 저희 딸 머리통을 딱 하고 내려치는 겁니다. 저희 딸은 갑자기 머리통을 맞고 너무 놀라 눈이 동그래진 채로 쳐다봤죠. 너는 이년아, 내가 이거 아끼는 거 알면서 이걸 깨트려? 라면서 딸한테 소리를 빽 지르시는 겁니다. 저희 딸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건 알았지만 손찌검에 욕설까지 하며 다그치는 모습은 처음 봤어요. 저희 딸도 눈치가 빨라서 웬만해선 할머니 곁에 잘 안 있으려고 하고 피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딸이 하지도 않은 일로 저렇게 역정을 내시고 딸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하니 지켜보는 저도 눈이 돌아갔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거 선아가 깨트린 거 아닙니다. 선아가 그런 행동을 할래요? 그리고 설령 깨트렸다고 해도 욕하면서 애머리를 그렇게 때리는 행동이 맞으세요?
저는 평소에는 어머님이 폭언을 해도 그냥 네네 하고 참고 군소리 안 하는 편이에요. 하지만 저희 딸을 건드리니 저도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진호가 얘가 그랬다잖아. 어머님은 손자말이라면 무조건 맞아요? 진호랑 진서가 갖고 놀다 깬 거예요. 하지 말라고 해도 자기들 마음대로 갖고 놀다 깬 거라고요. 그러면 누나가 돼가지고 동생들 이런 거 갖고 놀면 다 이러고 말릴 줄 알아야지. 누나라고 해봤자 2살 많아요. 그리고 어머님이 평소에 저희 선아를 얼마나 무시했는데, 쟤네들 앞에서도 얼마나 저랑 선아를 무시했는데 쟤네가 누나 말이라고 듣겠어요? 지금도 보세요. 지들이 잘못해놓고 선아 탓 돌리는 거. 너 그래서 지금 눈에 쌍심지 켜고 시애미한테 달려드냐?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 선아도 어머님 손주예요. 저도 더 이상은 못 참습니다. 못 참으면 네가 어쩔 건데. <laughs> 나 참. 언니, 엄마한테 말이 심하시네요. 넌 닥쳐. 네 새끼들 교육이나 똑바로 시켜. 망아지 마냥 날뛰게 하지 말고. 뭐라고요? 저는 완전 화가 나서 씩씩거리며 딱 하나 남은 그 접시 바닥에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그때는 정말 눈에 뵈는 게 없었어요. 제 행동에 시모와 신우도 입이 떡 벌어졌죠. 저는 씩씩대며 우는 선아를 데리고 2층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짐을 쌌어요. 제가 구박받는 건 참아도 저희 딸이 똑같이 당하는 건 못 참겠더라고요. 저희 딸이 이 집에서 얼마나 착하고 얌전했는데요. 그게 제 딸의 진짜 성격이라기보다 하도 시어머니가 눈치 주고 미워하니까 저희 딸도 조용해지고 얌전해진 겁니다. 그것만 생각해도 미안해서 눈물이 나는데 어머님의 행동에 참고 참았던 게 확 터지더라고요. 짐을 싸서 내려왔더니 어머님은 방방 뛰고 난리가 났어요. 아이고, 짐까지? 대단하다 대단해. 오냐 그래 나가라. 어디 갈 데나 있냐? 너 지금 나가면 다시는 돌아올 생각하지 마라. 이 집에 발 들일 생각 마. 네, 저도 이 집에 다시는 안 돌아옵니다. 저는 그렇게 그 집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나오긴 했지만 갈 데가 없더라고요. 일단은 가방을 들고 선아랑 걸었습니다. 선아도 아무 말 없이 따라오더라고요. 그렇게 정처 없이 가다가 공원에 앉아 있었는데 눈물이 막 터져나왔습니다. 그렇게 제가 서럽게 우는데 저희 딸이 울지 말라며 저를 달래주더라고요. 저는 선아를 끌어안고 울었고 선아도 같이 울면서 저를 토닥여 주었죠.
친정으로 가고 싶어도 너무 멀었기에 잠시 고민하다가 친한 언니네로 갔습니다. 그 언니는 좀 놀랐지만 그래도 기꺼이 받아주시더라고요. 언니는 남편 회사에 전화를 걸어서 자초지종을 설명한 모양이고 남편이 퇴근 후에 언니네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저는 남편 앞에서 울면서 내가 구박받는 건 참아도 우리 선아가 구박받는 건 못 참겠다. 우리 선아가 뭘 잘못했느냐며 울었죠. 남편도 담배를 뻑뻑 피고 한숨을 막 쉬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부탁했죠. 제발 분가해서 우리끼리 살자고. 작은 월세방이라도 아무 상관없으니 우리 가족끼리만 살자고 했습니다. 너무 힘들다고요. 남편은 계속 나중에 분가하겠다는 공수표만 날리고 이런저런 핑계로 나갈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러자 남편은
나까지 그렇게 나간다고 하면 엄마가 가만히 있으시겠어? 모르긴 몰라도 우리 엄마 성격에 우리 사는 집까지 찾아와서 난리칠지도 모르고 또 호적에서 파버린다고 할지도 모르고 선아 학교 찾아갈 수도 있고.
그러면 나랑 선아 그 집에 다시 들어가란 말이야?
자기도 알다시피 우리 부모님 세 받는 상가도 하나 있고 지금 그 2층 집도 있고 부모님 비위 잘 맞추고 같이 살면 나중에 월연히 그거 다 물려주실 건데.
도대체 어느 세월에. 그리고 그 비위 맞추고 살다가 내가 먼저 죽겠어. 나는 더 이상 그 집 들어가고 싶지 않아. 당신이 나와. 나와서 우리 가족끼리 살자. 계속 분가한다고 했잖아. 좀 없이 살면 어때? 우리 가족끼리만 행복하면 되지. 저는 눈물로 호소를 했는데 남편은 아무 대답이 없더라고요. 나올 생각이 없었던 거죠. 그러더니 갑자기 한다는 소리가
차라리 이건 어때?
뭐?
가짜 이혼을 하는 거야. 내가 엄마한테는 자기랑 결국 헤어졌다고 할게.
뭐? 이혼? 남편의 입에서 이혼 소리가 나오니 심장이 덜컹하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은 진짜 헤어지는 게 아니라 엄마 보기에만 이혼을 하자는 겁니다. 방 하나 구해줄 테니 거기서 선아랑 살고 있고 남편이 틈틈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죽어도 다시 그 집으로 들어갈 생각이 없고 남편은 부모님의 뜻을 거역하기가 힘들다고 하니 생각해낸 대안이었죠. 남편은 법적으로만 이혼인 거지 부부 사이는 지금처럼 똑같다고 저를 설득했습니다. 그렇게 계속 산다고?
그렇게 살다가 엄마 아빠도 언제까지 저러시진 않을 거 아니야. 아들내미 하나 있는 거 재혼도 안 하겠다고 하고 있으면 한풀 꺾이실 거야. 그때 적당히 떼봐서 우리는 다시 합치면 되는 거고. 아니면 내가 3, 4년 살다가 적당히 핑계대서 나올게. 그때 같이 살자.
이혼이라는 말은 무서웠지만 당장은 시어머니가 더 싫었기 때문에 고민 끝에 결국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남편이 하라는 대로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고 남편과 저는 법적인 이혼 사이가 되었어요. 남편은 시부모님께 이혼하겠다는 뜻을 밝혔고 시부모님도 차라리 그렇게 하고 다른 여자 만나서 아들 가지라고 하셨다네요. 그 얘기 전해 듣는데 참 끝까지 어지간하다 싶어서 이가 갈렸죠. 그 후 남편은 방 2개가 달린 전셋집 하나를 제 명의로 구해주었고 매달 양육비 명목의 생활비를 보내주었습니다. 남편은 퇴근하면 집에 들러서 밥도 먹고 있다가 가곤 했어요. 비록 집은 작아졌지만 어머님의 그늘에서 벗어나 편하게 사니 저도 저희 딸도 너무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반복되는 집안일의 늪에서 벗어나니 숨통이 트였고 저희 딸도 점차 밝고 활발한 모습을 찾아가더라고요. 그동안은 어머님 때문에 주눅 들고 눈치 보고 눌러진 채로 살았는데 저도 저희 딸도 원래의 모습을 찾아간 거죠. 그것만 해도 너무 좋고 행복했습니다. 저는 어쨌든 법적으로라도 이혼을 했으니 일을 해야겠다 싶었어요. 집안일의 굴레에서 벗어나니 아이가 학교 간 시간 동안 시간이 남기도 했고요. 친한 언니의 소개로 마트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 스스로 일을 하고 돈을 번다는 게 그렇게 소중하고 행복한 일인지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남편하고도 싸울 일이 없었어요. 남편과 제가 싸우는 이유는 거의 어머님 때문이었는데 이제는 갈등의 원인이 사라지니 싸울 이유가 없더라고요. 게다가 남편을 매일 마주하는 게 아니니 더 애틋하기도 하고요. 1년 정도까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1년가량이 지나고부터는 남편이 집에 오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더라고요. 나중에는 한 달에 한 번도 잘 안 오더라고요. 그나마도 와서 조금 앉아있다가 가더군요. 게다가 남편의 태도도 갈수록 좀 달라졌습니다. 딸한테도 대면대면거리고 불편한 기색으로 얼굴만 보이고 갔거든요. 그게 반복이 되면서 저도 마음속으로 불안함이 올라오더라고요. 남편의 태도가 너무 달라졌으니까요. 제가 남편에게 서운한 마음을 얘기해도 남편은 피곤하다, 회사에 일이 많다, 양쪽 눈치 보는 게 마음이 불편하다며 저에게 오히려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렇게 제 마음속에서 달라진 남편에 대한 속상함만 커져가고 있을 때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루는 남편이 한 달 넘게 안 오더군요. 전화를 했더니 오늘 야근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나중에 따로 할 말이 있어서 회사로 전화를 다시 걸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직원 하는 말이 남편은 이미 퇴근한 지 꽤 됐다는 거예요. 퇴근을 했다고요? 네, 이 과장님 아드님 100일이라서 일찍 가야 된다고 해서 가셨는데요. 라는 겁니다. 그 말에 저는 어리둥절했죠. 아들이라뇨? 이정수 과장 얘기하는 거 맞나요? 네, 이정수 과장님요. 지금 전화하시는 분 이정수 과장님 와이프분 아니신가요? 맞아요. 아드님 100일이라고 정시에 급하게 가셨어요. 식당 예약도 해놨다고 하시고요. 그 말에 저는 뭔가 잘못됐구나 느껴지더라고요. 전화를 끊고도 저는 이게 다 무슨 소릴까 싶었습니다. 남편과 제 사이에는 저희 딸 하나뿐인데 아들은 뭐며 그 아들이 100일이 되었다니요. 저는 시댁을 가보기로 했습니다. 이게 다 무슨 일인지 왠지 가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냥 뭔가 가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시댁에 도착했는데 막상 도착하고 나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제 와서 초인종 누를 수도 없고요. 그래서 그냥 돌아갈까 하던 차에 때마침 남편 차가 저 멀리서 오는 겁니다. 저는 황급히 몸을 숨겼죠. 그렇게 멀리서 지켜보니 남편이 싱글벙글한 얼굴로 내리고 조수석에서는 아버님이 내리셨어요. 그리고 뒷좌석에는 어머님과 함께 처음 보는 여자 한 명이 아이를 안고 내리는 겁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집 안으로 들어가는데 모르는 사람이 보면 평범하고 단란한 가족처럼 보이겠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기가 막힐 노릇이죠. 도대체 저 여자는 누구며 저 여자가 안고 있는 아이는 누구란 말인가요? 저는 충격을 받은 채로 그리로 다가갔습니다. 난데없이 제가 나타나니까 어머님은 표정이 몹시 험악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남편과 그 여자는 서로 눈치를 힐끗 보고요. 너 뭐야? 이혼하고 집 나간 주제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 라며 따지시는데 어머님은 눈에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말했죠.
이 여자 누구야? 얘는 누구고? 저기 일단 나랑 따로 얘기하자.
보면 모르니? 우리 손자다. 너는 낳지도 못한 아들 우리 새며느리가 낳아줬다. 손자라니 새며느리라니 너무 충격이더라고요. 남편은 저에게 따로 얘기 좀 하자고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새며느리라니, 손주라니.
미안하다. 내가 네 남편이기도 하지만 우리 부모님 아들이기도 하잖아. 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
얘기가 다르잖아. 이혼은 그저 어머님 눈속임이라고 했잖아. 저 여자랑 언제부터야? 가만히 있어봐. 애가 벌써 100일이면 임신 기간까지 있으니. 그제야 알겠더라고요. 제가 제대로 남편에게 놀아났다는 것을요. 시기로 따지니 남편은 이미 저랑 이혼 전부터 바람을 피고 있었던 겁니다. 그 사실을 알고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듯 멍해지더라고요. 남편은 한숨만 쉬고 있고요. 일부러 그런 거야? 저 여자랑 바람 핀 거지?
바람은 무슨 바람이야. 당신이랑 협의이혼하고 만난 거야.
날짜가 그게 아닌데 뭔 소리라는 거야. 이제 와서 보니 일부러 그랬구나. 나랑 선아 버리려고. 이제 다 알겠네.
뭘 버려? 집 얻어주고 매달 돈 꼬박꼬박 보내주고 내가 할 일 다 하는데 뭘 버려? 그리고 어찌됐든 네가 이혼 서류에 도장 찍었잖아. 네가 선택한 거라고.